앞에 시간에 길고 긴 어둠의 터널을 지나는 깊은 성찰, 반성을 해야지 완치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길고 긴 어둠의 성찰의 시간을 지냈는데 되게 이거 불편해요. 이때까지 남 탓할 때는 좋았는데 이 모든 것이 내 탓이구나, 나의 책임이구나, 나의 몫이었구나를 알면서 이제는 탓도 할 수가 없어요. 마음을 들여다보면 <laughs> 탓도 할 수가 없고, 근데 어둠의 터널을, 반성의 터널을 지나는데 또 되게 불편해요. 자기 혐오감이 올라오고 그 추악했던 나를 보면서 웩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웩하게 해주는 아주 좋은 책이 스카펙의 거짓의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 책을 읽으면 자기 혐오감을 <laughs> 느끼는데 아주 좋은 책이에요. 아무튼 그 자기 혐오감이 너무 싫기 때문에 이 어둠의 터널을 지나는데 계속 불편해요. 그런데 있잖아요. 부끄러움을 아는 게 얼마나 다행한 일이게요. 박완서의 소설 부끄러움을 가르칩니다가 있어요. 내가 나를 가해자로 만들었구나. 이런 자기중심적인 쌍할라가 있었구나. 아, 싫어라 하는데 싫어라 하고, 아, 이제 이렇게 살지 말아야지, 이렇게 이제 반성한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는 얘가 있어야 돼. 이런 부끄러움을 아는 나 얼마나 다행이야. 또 이런 자기중심성이 있었구나. 아, 또 싫어라. 아, 불쾌해. 이런 부끄러움을 아는 나 얼마나 다행이야. 요렇게 부끄러움을 아는 나에 계속 좀 방점을 찍으면서 반성을 하는 거예요. 반성하고 부끄러움을 아는 나 얼마나 다행이야. 반성하고 부끄러움을 아는 나 얼마나 다행이야. 인간이라면 적어도 부끄러움을 알아야 되는데 이 부끄러움을 안다? 나는 양심이라는 게 있구나. 양심의 양자는요, 좋을 양이거든요. 좋을 양. 그래서 양심인데 좋은 마음인 거예요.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 좋은 마음인 거예요. 나에게 양심, 좋은 마음인 거예요. 양심이 있는 거예요. 양심이 있으니까 반성하지요. 양심이 없으면 반성해요? 양심이 없으니까 살인을 하고 또 살인을 하고 살인을 하고 연쇄살인, 사이코패스 그렇게 있는 거 아니에요? 때렸는데 또 때리고 때렸는데 또 때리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양심이 있으면, 양심이 부활하면 아, 잘못했구나, 부끄러움을 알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그 행동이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양심이 부활하는데 나는 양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얼마나 다행이에요. 정말 다행인 거죠. 나는 양심이 있는 사람인 거예요. 반성할 때 불쾌해요. 불편하고 자기 혐오감과 죄책감. 요거는 단어는 죄책감이고 단어는 혐오감이지만은요, 요 2차 까마, 3차 까마, 4차 까마에서 느끼는 그런 혐오감과는 약간 색깔과 느낌이 좀 달라요.
요거를 느꼈을 때는 여기서는 뭔가 피해자이면서 느끼는 막 이렇게 뭐가 묻은 느낌이라면은 여기는 혐오감과 죄책감이라는 단어가 누구 탓도 할 것 없이 딱 오롯이 내 책임으로만 남아있기 때문에 더 좀 더 굵고 담백하면서 빼박인 느낌? <laughs> 이거는 남한테 전가시킬 수 없이 오로지 나한테만 군더더기 다 빠지고 나한테만 있는 느낌이라서 이 돌덩이를 어떻게 처리해야 돼? 이런단 말이에요. 여기서는 뭐 남 탓하면서 처리하거나 뭐 명상하거나 뭐 릴렉스하거나 뭐 영화 보거나 테레비 보거나 이러면서 술 마시거나 버릴 수가 있는데 이제는 요게 군더더기가 다 빠지고 요거를 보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반성하는데 이게 과연 사라질까? 부끄러움을 알기 때문에 이미 사라지고 있는 중이에요. 사라지고 있는 중이에요. 돌덩이가 점점 점점 작아지고 있는 중이에요. 부끄러우니까. 부끄러움을 알았다면 당신은 초대박입니다.